할렐루야, 하모니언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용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하모니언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부를 찬양 내 마음을 다해라는 찬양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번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알게 된 찬양인데요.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My heart sings praises each time I say your name. This love is deeper than simple words can say. You go before me, yes you do, to make a perfect way. My one desire is to give you perfect praise. In my heart, you are the power. In my night, never failing light. With every breath that I take, I declare the things you've done. In my mind, mighty overcomer. In my soul, the reason why. In my life, you are the fire that calls me on. My heart sings praises each time I say your name. This love is deeper than simple words can say. Go before me, to make a perfect way. My one desire is to give you perfect praise. In my heart, you are the power. In my night, never failing light. With every breath that I take, I declare the things you've done.
In my mind, mighty overcomer. In my soul, the reason why. In my life, you are the fire that calls me on. You are the power in my life, never failing love. With every breath that I take, I declare the things you've done. In my mind, mighty overcomer. In my soul, the reason why. In my life, you are the fire that calls me on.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번 시간, 이번 주간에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 많은 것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성경이 말하고 있는, 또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거나 또 내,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지 않을 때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내 마음이라고 하는 거죠. 내 마음이 열리면, 내 마음이 좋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잘 못 먹어도 또 내가 잠자는 곳이 누추해도 마음이 즐거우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아무리 대골 같은 집에서 혹은 파이브 스타와 같은 어떤 그런 호텔에서 우리가 생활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과 함께 있다고 하면 그곳은 그야말로 지옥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이냐면 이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들을 때 또 기도하고 묵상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용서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까? 또 내가 정말 교회나 어, 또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이런 선한 일에 동참을 하고 싶은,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이건 역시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이 사람들의 마음을 터치해주면, 움직여주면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성령의 감동, 영어로는 inspiration이라고 하는데 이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다라고 하는 것, 오늘 우리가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탄이 이 마음을 빼앗아 가 버리려고 합니다. 내 마음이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죠. 여러분들 예전에 어, 우리 엄마 아빠들은 그 티비 프로그램 내용을 기억할는지 모르겠는데, 예, 오른쪽에서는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고 또 왼쪽에는 사탄이 나타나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어, 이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영적인 어, 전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사탄은 자꾸 나에게 찾아와서 성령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마치 나쁜 친구들이 여러분들에게 유혹을 하죠. 엄마 아빠 말 듣는 것은 사춘기 때 좋은 게 아니야. 엄마 아빠 말을 듣는 것은 굴욕적인 것이야 라고 이렇게 꼬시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마다 성령님이 내 마음속에 오셔서 바른 길을 가라고 하실 때마다 순종할 수도 있고 거역할 수도 있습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결정하는 거예요. 성령님의 말씀 앞에 순종을 하거나 혹은 사탄의 말에 순종을 하거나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선택의 결과가 어떤 것인지 우리 모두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성령의 감동에 순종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어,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늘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했던 아주 경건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몬을 향해서 성령님이 함께 하시던 사람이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어느 날 이 시몬의, 시몬에게 성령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성전으로 들어가라. 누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여기서 말하는 부모는 예수님의 부모지요. 요셉과 마리아인데 율법의 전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어느 날 시므온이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이 마음에 감동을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 성전으로 올라가라. 그래서 순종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는데 그곳에서 누구를 만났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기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물론 시므온은 이때 하나님 앞에 이런 핑계를 대, 대, 어, 댔을 수도 있었어요. 오늘 스케줄 때문에 너무 바빠요. 어제 내가 너무 무리해서 피곤하기 때문에 다른 날 가겠습니다 라고 핑계를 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 순간 성령님의 감동하심에 순종하지 못했다면 그는 메시아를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또 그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시므온은 성령님의 감동이 자기에게 주어지는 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어떤 일을 했습니까? 그의 입술을 통해서 구약에 예언되었던 메시아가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선포하게 되었고, 그것이 오늘날 이 성경에 기록되어서 우리들에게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내 마음에 머물기를 원하세요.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일을 하도록 원하시고 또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순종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고 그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화를 내고 싶은 상황에서도 성령님이 참으라고 하실 때 순종해서 참으면 인내하고 온유의 열매를 맺는 것이죠. 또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라고 하는 마음에 순종해서 그들을 도와줄 때에 내 마음속에 긍휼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어, 성령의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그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했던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 이방인에게 전하라고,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그 음성 앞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는 순종할 수 있었고 순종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순종을 했기 때문에 이방인의 사도가 될 수 있었고 성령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면서 많은 역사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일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로 표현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꼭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성령 하나님의 마음과 같으냐라고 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면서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감동을 주셨습니다라고 거짓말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사탄의 속임수예요. 그런데 성령 하나님의 그 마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성령 하나님이 그렇게 나에게 감동을 주신 것처럼 속을 때가 있는데 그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거죠. 우리 잠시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합시다. 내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감동을 주시는 일을 하시는데 내 마음을 움직여 주실 때에 내가 순종해서 성령의 충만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듣도록 감동을 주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신데 그 성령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한 우리 모두, 모든 사람들은 오늘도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늘 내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고 말씀하실 때에 순종해서 어, 성령 충만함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든 하모니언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내 마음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지 돌아보고 또 점검하는 우리 모든 하모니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귀한 말씀 허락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잘 지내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어, 메릴랜드를 다녀올 계획입니다. 저의 일정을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마음 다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사랑 깊어 말로 다 못하네. 주 앞서가며 길을 만드시네. 오직 내 갈망 영원히 영원히 주 찬양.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어둠이 주의 행하심 찬양해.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내 삶을 주의 불로 채우소서.
내 마음 다해
내 마음 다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사랑 깊어 말로 다 못하네. 주 앞서가며 길을 만드시네. 오직 내 갈망 영원히 주 찬양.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호흡이 주의 행하신 찬양해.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순복해. 내 삶을 주의 불로 채우소서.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그렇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신 주의 행하신 일들 우리의 삶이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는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순복해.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의 사랑 우리 연주로 고백하길 원합니다.
채우소서.
피아노, 오르간, 베이스, 기타.
다 같이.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어둠이 주의 행하신 찬양해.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승복해. 내 삶을 주의 불로 채우소서. 할렐루야.